아니 그러면 유미 씨랑 영미 씨는 몇 년 친구예요?
네. 이십 년 정도 됐다고 봐도 될 것 같아요.
아 진짜?
네.
이십 년?
네, 네.
우리가 스물두 살에 봤으니까.
그쵸?
데뷔할 때?
응.
네, 네, 네.
아 그러면 첫인상 어땠어요, 영미? 딱 처음에 봤을 때?
지금하고 크게 다르진 않았던 것 같아요.
음,
근데 조금 더 왕성한 도라이끼가 있었죠.
음, 영미가 어, 와.
그때는 진짜. 네.
근데 개콘에서 처음 봤을 때 나도 그렇게 느꼈었거든.
또라이라고?
약간 그
죄송합니다. <laughs>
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
우리는 우리는 개콘을 보면서 컸으니까. 근데 언니가 딱 나왔는데 기운이 심상치 않은 사람들 있잖아. 언니도 그랬어요, 근데.
오.
약간 그랬어.
음.
그래서 저분들은 되게 어 약간 좀 되게 세다, 세다.
도라이끼가
어.
그거였지.
있다. 어.
트와이스는 이쁜 애 옆에 이쁜 애인데 우린 또라이 옆에 또라이가 있었어.
그런, 그런 거죠. 그리고 되게 예뻤어요. 음, 되게 귀여웠어요.
음.
얼굴 하얘가지고. 그래서 더 그 잘 웃으니까 남자분들이 약간 잘 웃어주면 신나가지고 또 개그맨들이잖아요. 그 동기들이.
영미 인기 많았어요, 남자들한테.
자연스럽게 이렇게 주위로 모여들고 이쪽에서 막 와, 오 초마다 한 번씩 웃는.
아 진짜?
<laughs> 맞아, 맞아. 응.
뭐 있구나.
그때는 진짜 주둥이를 꼬매버리고 싶었죠. 그만 좀 웃으라고 진짜.
아 그러면 너는 너는 어- 첫인상이 어땠어, 유미 씨?
아니, 유미가 진짜 조용한 거야.
아, 아닙니다.
야, 지금은 의, 의치인데 <laughs> 그때는 그때는 덧니였거든.
위치라고?
어 맞아.
아 맞아, 옛날에 덧니였어.
그래서 너무 귀여운 거야. 그
오.
맞아요,
웃을 때 여기 덧니
쇼핑에다가
맞아요.
보였었잖아.
어, 조용히 그냥 자기 할 거, 자기 아이디어 짜고 그냥 계속 자기 할 일을 하는데 아, 얘랑 너무 친해지고 싶은 거야.
맞아요. 아, 진짜?
응.
오.
어.
근데 나한테 다른 우리 동기들은 아, 얘는 또라이다라는 게 이미 각인이 됐기 때문에 나랑 좀 같이 안 하려고 했었어.
<laughs>
맞아요.
그리고 나는 개그를 처음 하는 사람이었고 개그의 개자도 모르니까 그냥 일단 얘는 열외 이거였는데 유미가 어느 날 영미야 오늘 뭐 무슨 일 있었어?
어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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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하면서 막 이렇게 나한테 다가오는 거야. 나는 거기에서 이미 오 정말 천군만마를 얻은 것 같은. 그 다음부터 완전 절친 됐지.
친해진 거야?
친해졌지. 내가 완전 옆에 딱 붙어 있었지.
아니 두 분 그 내가 본 개콘 그 유행어들 있잖아.
네.
한 번만 해줘요.
유행, 와, 진짜.
내가 언제 또 이걸 듣겠어.
아이고, 이현이가 뭘 알겠니?
<laughs> 어머 선배님.
놔둬라.
이 언니가 개념이 없어요 선배님.
놔둬라. 이현이가 개그를 해봤겠니?
야, 연극이라 이것들아.
아이고, 선배한테 끌려가서 옥상에서 집합을 당해봤겠니? 놔둬라.
어머 선배님.
얘 봐. 이거 같이 해줘야 돼.
어, 나 너무 좋아했어.
같이 해야 돼.
와, 나는 개그맨들 진짜, 어.